오늘은 악을 단호히 처단하는 여호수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악을 단호히 처단하는 여호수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어, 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를 한번 읽어보면, 읽어가다 보면 어, 하나님의 역사가 어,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얼마나 크게 역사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또 여호수아와 백성들의 순종으로 인해서 함께 협력하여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내용을 짧지만 살펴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이 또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가게 된 내용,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도 크고 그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단번에 정복하게 되었다는 것. 어, 아이성도 한 번의 실패는 있었지만 실패의 원인을 제거했을 때 어, 그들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되었고, 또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거민과 모든 것은 온전히 진멸되었다는 장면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 보면 그때에 그 소식을 들은 그 가나안 족속들이 굉장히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고, 어, 왜냐하면 자신들이 자신들도 똑같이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소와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사이였지만 이스라엘을 대항하기 위해서 연합군을 결성하게 되죠. 그런데 그 중에서 기브온 사람들은 연합군에 함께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먼저 항복을 하고 화친을 맺는 쪽을 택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속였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을 맺어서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또 책임지고 함께 나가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가나안 남부 지역에 있는 아모리 그 다섯 왕들이 연합하여 기브온을 공격해왔죠. 기브온이 이스라엘에게 항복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 때문에 공포에 질려서 어, 또 가나안 족속들은 그 기브온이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에게 어, 항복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항복하는 족속이 나오지 않도록 이스라엘과 싸우기 전에 먼저 기브온을 공격하기로 한 것이었죠. 연합군의 공격을 받은 기브온은 급히 여호수아에게 구원을 요청하죠. 이스라엘은 비록 어, 속, 속아서 조약을 맺었지만 여호수아는 기브온을 구하기 위해 즉시 군대를 출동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남부 연합군과의 전쟁을 위해 출동하는 그 여호수아를 격려해 주시고 승리를 약속해 주셨고 실제로 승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과정 중에 우리가 놀라운 사건이 나오죠. 전쟁 중에 우박을 내리면서 우박이 쓰러진 자들, 우박으로 쓰러진 자들이 칼날로, 이스라엘의 칼날로 쓰러진 자들보다 더 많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싸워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또 직접 싸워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경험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적은 여호수아의 기도와 선포로 계속해서 이어지죠. <clears throat> 어떻게 이어집니까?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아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이 태양에게 달에게 명령하였지만 더 놀라운 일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인간이 명령한 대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셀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선포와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어서 그 가나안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전쟁, 전쟁에서 이길 때까지 멈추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놀라운 기적을 온 인류 가운데서 단 한 번밖에 없었던 그 해와 달이 멈추는 기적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럼으로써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아모리의 연합군을 완전히 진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여호수아의 믿음의 기도가 참으로 놀라운 믿음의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귀감이 되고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호수아의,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구하여서 응답받고 그 믿음으로 구했던 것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어떤 청, 뭐 젊은이들은 얘기합니다. 에이, 여호수아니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믿음으로 구하는 것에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다고 하셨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수아의 믿음을 본받음으로 믿음으로 간절히 구하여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적들을 물리쳤는데 여호수아에게 남부 연합군의 그 다섯 왕이 살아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숨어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죠. 여호수아는 그 소식을 듣고 바로 그 아모리의 다섯 왕을 포위하게 됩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십구, 십칠 절, 여러분이 십팔 절 읽어주시고 십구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사실 왕들을 잡게 되면 모든 전쟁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마도 거의 시간상으로 보면 밤을 새고 거의 이틀 동안 전쟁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피곤하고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다섯 왕들이 피해 들어간 그 동굴을 돌로 막고 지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체하지 말고 대적의 뒤를 따라가 후군을 쳐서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전쟁을 계속해서 진행시킵니다. 또한 그 이유는 또한 무엇일까요? 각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거민들과 모든 것을 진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들은 깊숙한 그 성읍에 숨은 몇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것을 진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안히 돌아오게 되죠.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그런 후에 여호수아는 아모리의 그 다섯 왕을 끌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한 일을 보십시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말씀 성경 보시고 그 앞에 보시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아멘.
지휘관들에게 목을 발, 발로 밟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처단해버립니다. 그리고 다섯 나무에 그들의 시체를 매달아 놓고 저녁까지 그렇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죠. 어, 여러분, 러시아의 유명한 체스 대회에서 어떤 선수가 상, 상대를 완전히 몰아붙인 후에 마지막 수를 두기 전에 잠시 멈춰 말했습니다. 이 마지막 수는 당신의 왕을 내 발 아래에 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로 상대의 왕을 완전히 포위하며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다섯 왕들에게 자신의 장수들을 불러서 너희 발을 왕들의 목에 밟으라고 한 것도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그 확증을 주는 상징적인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그들을 다시 한번 그 목에 매달았던 그들의 목을 다시 한번 해서 던져 넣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 왕들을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한 명, 분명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고 합니다. 아모리 족속을 모두 진멸시킵니다. 모두 다. 왜 그런 걸까요? 이 모든 것은 악의 뿌리를 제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의 뿌리였습니다. 죄악이 너무나 만연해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오백 년, 오백 년 동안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환해, 회개는커녕 더 많은 죄악을 저지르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악의 뿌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단호하게 그 악을 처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족속들에게 본보기가 되도록 완전하게 진멸한 것이었습니다. 정원사 한 명이 아름다운 백합을 기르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송이가 이상하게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뿌리를 파보니 그 밑에 독초의 뿌리가 백합을 감고 있었습니다. 정원사는 고민하다가 백합과 독초를 함께 뽑아버렸습니다. 그 독을 남겨두면 전체 꽃밭이 다 망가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이 다섯 왕들을 완전히 심판하고 그들을 나무에 매달았다가 그 돌무더기에 묻은 것은 죄와 악은 철저히 뿌리 뽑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죄를 철저히 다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죄악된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그냥 남겨두거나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죄의 모습과 악의 뿌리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내 안의 어둠은, 그 악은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내가 반복되어지는 그 죄가 있다면 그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악을 철저히 제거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의 숨은 죄는 무엇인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악의 원인을 찾고 그 악의 원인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그러할 힘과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함으로, 또 그 죄를 짓기 쉬운 환경, 기도하면서 그 죄를 짓기 쉬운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십시오. 그러할 때에 그 죄는 멀어지게 되어 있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 여호수아가 단호하게 아모리 왕들을 처단한 것과 같이 오늘도 우리도 우리의 악을 없애버리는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죄악이 만연해 있는 가나안 땅과 같은 시대입니다. 끝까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아모리 족속과 같이 우리를 대적하고 공격하는 시대. 지금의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말세지마리라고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의 문화와 여러 세계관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 시대의 문화와 그 세계관들을 받아들이면서도 내가 받아들였는지도 모를 정도로 우리의 생각과 사상에 이미 침투해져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돈만 있으면 내가 원하는 것 다 할 수 있고 이기주의와 거룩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시대입니다. 음란이 가득한 세상이죠. 자기가 하고 있는 행동이 음란한 짓인지 죄인지 아닌지도 모릅니다. 죄인이 영웅이 되고 선한 사람이 죄인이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정의란 찾아볼 수 없는 시대.
청년들에게 종종 이 시대를 비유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비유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바로 지옥으로 내려가고 있는 에스, 빠른 시각 속도로 내려가고 있는 에스컬레이터와 같다고요. 정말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어떤 사람입니까? 그 크리스찬들은, 우리 성도들은 그 내려가는 빠른 속도로 내려가는 그 에스컬레이터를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옥으로 내려가는 그 에스컬레이터에 타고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죠? 네, 같이 지옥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에스컬레이터를 걸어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제자리 걸음 정도로 시작합니다. 근데 계속 걷다 보면 어떻게 되죠? 힘들어서 쉬고 쉬게 되고 어, 쉬게 되면 또 같이 내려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죠? 정상까지 우리는 막 달려가서 올라가야 합니다. 성도는, 크리스천은 이렇게 달려가서 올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달려가서 올라가려면 절대로 우리의, 어, 우리의 어떤 체력과 어떠함으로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쉽지 않고 힘든 상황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어떻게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에서 뛰어서 올라가야 합니까? 다시 한번 간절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 문화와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에서 떠나지 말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또한 들을, 듣고 또 듣고 계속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리된 말씀으로 그 진리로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그대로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그 속에서 주시는 그 은혜 안에, 그 속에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그 뜻 안에서 그렇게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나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이 없으면, 없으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또 우리, 우리 신창교회, 교회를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시대가 점점 악으로 빠져드는데 이 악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이 예수님만에 거하여 이 예수님이 소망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악함이 가득한 이 시대에 거룩하고 순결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우리 크리스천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주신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놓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더 권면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읽고 여러분들 이 자리에는 그럴 충분히 계속 그러시고 계시다고 믿는데요. 얄, 말씀을 아까 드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읽고 또 읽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아서 그것에 감사하며 다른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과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참된 하나님의 기쁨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가 단호하게 아모리 왕들을 처단한 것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악을 없애는 결단과 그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함으로 오늘을 살아내길 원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룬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여호수아의 믿음의 기도와 해와 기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한 것 같이 우리에게도 믿음을 허락하셔서 놀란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 말씀에 여호수아가 아모리의 다섯 왕을 처단함으로 악을 처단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속에 있는 악을 없애는 결단을 하게 하시고 다시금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